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308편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부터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9절부터 17절까지요. 오늘은 흰옷 입은 무리들의 정체, 흰옷 입은 무리들의 정체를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이 흰옷 입은 무리들은요, 14만 4천의 무리가 아닙니다. 14만 4천의 무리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니에요. 14만 4천이 아니고 마지막 때에 전도받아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9절분 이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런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러니까 9절에 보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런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모였다. 각 나라, 전 세계의 나라의 사람들이 다 모인다는 거예요. 흰옷 입고. 자, 그러면 보좌 앞과 어린 양의 앞에 서서 10절에 큰 소리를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셨습니다. 예? 예, 구원하심이 보좌에 있다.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에서 나온 무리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지파에 나온 게 아니에요. 각 나라 족속이라고 하시는 것은 전 세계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각 나라의 백성이라 했어요. 각 나라 백성, 족속이라 하신 것은 전 세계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은 14만 4천 동일하게 보는데 14만 4천이나 흰무리나 같다고 보는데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14만 4천은 모세 같은 종. 14만 4천은 어떤 사람이냐? 모세 같은 종, 선지자 같은 종, 사도들 같은 종, 목숨 걸고 증거하신 순교자 같은 종입니다. 이 14만 4천은 모세같이 쓰임받는 종, 예? 선지자같이 쓰임받는 종, 사도들같이 쓰임받는 종, 목숨 걸고 증거하신 순교자 같은 종이에요. 흰옷 입은 무리들의 정체, 그들은 마지막 전도에 따라온 백성들입니다. 마지막 전도에 따라온 백성이에요.
전 세계를 다시 예언을 합니다. 전 세계에 요한계시록 10장 7절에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나팔 부는 날, 예? 하나님의 선지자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때에 전 세계에서 따라온 종들이, 따라온 백성들, 흰무리, 예? 그들은 환난 중에 회개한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1003년 반 동안에 전 세계를 전도를 하거든요. 그럼 그때에 따라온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그 환난 중에 회개하고 따라온 사람입니다. 11절 모든 천사와 장로들 주위에 섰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12절 흰무리들은 가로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마지막 전도를 받아가 따라온 사람들이 그냥 흰무리가 그냥 구름다 같이 모이는 거예요. 예? 마지막 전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전도 운동 한 3년 반 동안 마지막 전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영광과 찬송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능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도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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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13절 이 무리들 누구며 어디서 왔습니까 하니까 14절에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에요. 예. 전 3년 반 환난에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어린 양의 피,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의 피로. 그래요. 마지막에 이렇게 전 세계의 전도운동을 하고 예수의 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제사함 받게 하고, 이것은 예수의 십자가 피, 죽음, 부활을 제사함 받는 백성이라고 하셨습니다. 15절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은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니, 예, 예, 장막을 쳤다는 것, 장막이라는 것을 칩니다. 그래서 사람 이 흰무리를 다 모아놓고 거기서 정말로 마지막 부흥운동을 합니다. 마지막 부흥운동을. 예.
응? 그러니까 누구든지 순종만 하면 다 흰무리가 되는 거예요. 흰무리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아요. 누구든지 한번 기회를 다 준다는 거예요. 예? 무조건 뭐 다 죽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예? 다 기회를 줘서 여기서 와서 장막, 응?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흰옷 입은 무리들이 환란 날 전 3년 반, 특히 첫째 화인 황충이 환란 시 신앙생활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아, 놀라운 사실이에요. 응? 히브리서 4장 16절 보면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입는다. 때를 따라 은혜. 은혜가 그냥 아주 마지막 은혜가 내리는 거예요. 그 무리들에게, 그 흰 무리들에게. 응? 누가복음 21장 36절 보니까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라. 네, 인자 앞에 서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마지막 기도 운동하는 거죠. 예? 요엘서 2장 15절을 보니까 금식하고 울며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와라. 다 돌아와요. 예? 그러니까 구원받을 마지막 백성도 흰무리 옷 입은 사람들이 다 와서 흰옷을 입게 돼요. 예수의 피로 다 제사함 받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마지막 전도운동이에요. 그 성전, 장막, 예비처, 보호처. 그러니까 이런 예비처, 보호처가 이제 여기저기 생기는데, 하나님만 아시는데 보호처가 생겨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아, 이제 마지막 놀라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예? 자, 놀라운 일이죠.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장막을 친다는 게 하나님의 보호처로 예비처를 의미합니다. 예비처. 요한계시록 12장 6절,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coughs> 13절 14절 시편 27장 5절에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그 은밀한 곳에 숨기신다. 은밀한 곳에서 다 변화가 돼 사람들이. 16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3년 반 동안 이런 생활하다 보니까 정말 춥기도 하고 더웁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이 다 도와준다는 거죠. 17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장막인 예비처 안에서의 영적으로 육적으로 양육을 받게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도 양육받고 육신적으로 양육받고, 이게 마지막 양육이에요. 마지막 양육. 계시록 12장 14절 보니까 여자가 뱀의 낫을 피하여 한때 두때 반때를 양육받는다. 그 같은 얘기예요, 이제. 그래서 이 장막에서, 이 예비처에서, 이 보호처에서 뭘 하고 사느냐? 첫째, 주리지 아니합니다. 주리지 않아요. 하나님이 먹을 것 다 공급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말 시대가 되면은 감람유와 포도주 해치지 말아라 했잖아요. 감람유 같은 사람, 포도주 같은 사람은 절대 해치질 않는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주리지 않게 해준다. 두 번째, 목마르지 아니한다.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를 먹고 물을 먹고 40년 동안 살게 하잖아요. 40년 동안 살아요. 광야에서. 예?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이 먹을 거 입을 거 준 것처럼 이 장막에서, 이 보호처에서, 예비처에서 하나님이 다 목마르지 않게 해준다. 세 번째, 해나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않는다. 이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해 준다는 거죠. 하나님이 다 보호해 줘요. 3년 반 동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3년 반 동안. 예? 그러니까 광야 생활을 하는 것처럼 마지막에 광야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성전이다, 장막이다, 예비처다, 보호처다, 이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다 눈물 씻겨줘요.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이번 마지막만 지나면 다 후 3년 반에 빠지면 짐승 통치에서 멸망당하는데 마지막 찬스를 잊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의 종들의 말을 듣고 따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영광의 자리에 가게 되니 하나님이 눈에서 눈물을 씻어준다. 다섯 번째, 보호처, 예비처, 장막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게 해줘요. 예, 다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게 해주고요. 여섯 번째로 세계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에 참 잘해 주십니다. 세계가 다 하나님 거 아니에요. 예, 예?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거예요. 이 지구 땅덩어리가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이 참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서 시편 24장 1절을 보니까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임이로다. 여호와 하나님 거예요. 다. 이 세계가 다 하나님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거예요. 예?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에요. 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 뭘 더 바래요? 너 뭘 더 욕심을 냅니까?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이 너무 욕심을 냅니다. 너무 욕심을 내요. 예? 교회가 욕심이 너무 많아요. 남이 죽든 말든, 남이야 먹든 말든, 남이야 다 함정에 빠져 죽든 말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짓이지 교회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응? 교회에서 하는 겁니다. 예? 세계 땅덩어리가 다 하나님 거예요. 다 하나님 거예요. 예? 세계 사람 모든 무리를 흰 무리 흰 옷을 입었다. 깨끗, 예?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서서 구원하심을 감사하며 마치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양한 것처럼 찬양을 계속 영광 돌리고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장막에서 예비처에서 보처에서 마지막 부흥운동을 합니다. 예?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기독교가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마지막 전도운동, 마지막 선교운동을 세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 예? 옛날에는 실제로 내가 미국에 갔고 독일에 갔고, 예? 영국 가서 했지만 지금은요, 예? 하나님 역사가 터지게 되면요, 예? KBS 방송 하나만 딱 해가지고 방송으로 전 세계를 막 때리게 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다 모여서 새 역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역사가 앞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예? 이 인맞은 사람들의 종의 역사, 그리고 흰옷 입은 무리들의 정체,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마지막에 1300년 동안에 이렇게 부흥운동 한다는 사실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살아서 마지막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흰옷 입은 무리들의 정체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전 세계의 모든 각 나라 사람들이 마지막 전도하는 때에 다 모여서 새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